어찌됐건 안철수 전 대표의 당대표 출마, 요거는 정말 명분 없는 행위였던 건 맞는데 일단 두 분은 그것부터 한번 정리하고 가보실까요? 안철수 씨는 왜 출마를 했을까요?
가볍게 순간 딱 떠오르는 생각이 하나 있었는데요.
예.
예전에 그 모 정치인이 선언만 하면은 북한에서 이렇게 뭐 미사일을 쏜다거나 뭐 실험을 한다거나 그래가지고
예. 서, 손학규. 어, 어.
손 대표? 예.
굉장히 좀 난망한 상황이 연출이 됐었잖아요.
예.
그 후계자가 안철수 대표인 것 같아요.
그렇죠, 뭐 거의.
아, 그게 아니라 뭐 그 선언한 날 무슨 일이 있었다 이거겠죠.
아니, 선언을 하고 나서 이틀 만에 김광수 의원 사건 터졌잖아요.
예.
뭐죠? <laughs> 아니, 근데 그 국민의당 전체적으로 보면 좋은 거지 뭐.
인지도가 올라가서?
김광수 잘라내면 그게 뭐 꼬리자리 하는 거지. 그리고 대가리들끼리 싸우는 거 못 치고. <laughs>
아니, 그, 그 본론으로 들어서 어, 이게 김광수 의원 사건이 굉장히 안철수 대표에게는 악재 같아요.
어쩌면 아, 아.
왜냐하면 국민의당의 도덕성이 훼손되는 거잖아요.
그렇겠죠.
뭐 리베이트 사건이 있었죠.
음.
대통령 선거 때 정치공작 사건이 있었죠. 거기에 이런 치명적인 정치인의 부도덕한 일이 발생했잖아요.
아.
그럼 공당으로서의 심대한 문제가 발생했고, 근데 이제 당대표로서의 전국 정당화를 꾀야겠다라는 목표를 세웠는데, 그러기 전에 이 당에 대한 존망, 무슨 당이 이래, 이런 생각을 갖게 만들기 때문에 지금도 오 퍼센트대인데 이 일로 인해서 저는 더 지지율이 낮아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 와중에 이제 안철수 당대표가 여러 난제들을 이제 뚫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에 직면해 있는 거죠.
음. 어.
글쎄, 왜 출마를 할까? 언론이나 일반인의 시각에서는 좀 이해가 안 된다고 보는 시각이 많은 거 아니에요? 한마디로 딱 안철수 대표의 입장에서 본다면 어, 이런 표현을 쓰는 건 조금 어떨지 모르겠어요. 살려고?
어.
이게 정치에 뭐 명분의 정치도 있고 이상의 정치도 있고 어떤 멋의 정치도 있고 그런데 이번에는 생존의 정치 아닌가. 이번에 나서지 않으면 정치적인 재기의 공간 또는 움직일 수 있는 여지가 완전히 문이 닫힐 수 있다고 보는 것이 작동한 거 아닌가 싶어요.
아. 음.
그러니까 다른 경우에 정치인들이 이렇게 뒤로 물러나 있다가 다시 등장하는 경우가 있고 또 그렇게 해서 다시 찾게 되는 <clears throat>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 되기가 좀 어렵다고 볼 수 있는 본인 나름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아마 그런 생각을 했을 가능성이 높죠.
음.
그러니까 어떤 당이라는 틀 자체가 일정하게 존속을 하고 전반적인 대통령 선거 환경이 오 년 후에 또 동일한 형태로 작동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되면 내가 어떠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다시 한번 국민의 그래서 잠깐 좀 이렇게 뒤에 물러나 있다가 어, 어떻게 하고 있지? 라는 것 속에서 관심과 기대가 다시 살아나서 이렇게 복귀하는 그런 걸 생각할 수 있는데 당 자체가 일단 계속 존립할지가 알 수가 없고 또 본인이 지금 빠지가 없는 상태고 게다가 내년 지방선거와 연계되어서 지금 개헌이 논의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정치 환경을 바꿔버릴 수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그러니까요. 아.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어쨌거나 지금 국민의당에서의 상당 부분이 자신의, 그러니까 처음에는 안철수 당으로 출발한 거지만 자신과 상관없는 길로 어쨌든 이것이 이제 다시 갈라져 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한다고 봤기 때문에 본인으로서는 지금 빠지면 영원히 돌아올 길이 없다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어.
보니까 이번 이제 전대 룰 자체가 대표에게 권한이 강화된 거잖아요. 그 전에는 창업주로서의 안철수라는 힘을 가지고 끌고 왔지만 이제는 새로운 제도로서의 대표가 힘을 실게 되면 거기서 빠졌을 경우에 이제 완전히 소위 프로 정치인들의 세계에서 자기는 살아남을 길이 없게 되는.
음.
그래서 아마 조금 더 나아간 얘기지만 이 선택은 그 다음에 지방선거나 보궐선거에서의 무언가의 선택과 연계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나 저는 이렇게 봅니다.
보궐선거에 출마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방선거에 뭐 서울시장으로 도전하기에는 가능성이 희박하고, 두 번째는 예전에 그냥 우리가 썼던 시나리오 중에 하나가 연대를 제안할 수 있죠. 연대. 경기도 이런 데는 뭐 후보를 우리한테 제안할 수 있으려나? 어쨌든.
그러니까 서울시장 양보할 테니 경기도지사 내놔 이런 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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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
그런, 그런 거. 이제 몰미.
그렇게 된다면 거기서의 연대는 민주당과의 연대가 아니라 이른바 야권, 바른정당의 이런 쪽과의 이른바 야권 연대 쪽을 생각할
예.
그 예전에는 우리랑 연대를 염두에 둔 게 아니냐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바른정당하고 연대겠죠.
가능성은
바른정당이 호남, 영남에서 자기네 후보 안 되고 연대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경기도 정도에서는 바른정당 후보가 안 나오고 국민의당 후보로 나오는데 그 후보가 이모 의원일 가능성이 높아지는 소설 중에 제가 그냥 이모 의원은 반드시 내년 지방선거에 뭘 도전한다 이런 생각이 늘 그것 때문에 나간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고, 이모 의원이요.
어. 어.
어디요?
광명, 광명이요?
경기도.
경기도.
예, 예, 예.
광명 그분이요?
네.
허허, 참.
그리고 안철수 대표는 노원병에 도전할 거라고 저는 봐요.
아, 이건 뭐 염치, 모렴치.
어. 그런 거 없어요, 이제.
아이,
왜냐하면 이분은 유아독존이거든요.
정말 그렇대요.
본인이 많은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양보했다라는 생각을 늘 지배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대선 패배도 그 이번에 도전한 거 보세요.
어.
비가 오고 바람이 불었는데 꽃이 피지 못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쉬운 거죠. 본인이 될 수도 있었는데 왜, 왜 졌는지를 아직도 모르는 거예요.
뭘.
안철수 대표의 입장으로 놓고 보면.
네.
그래서 역으로 보면 제가 생존의 정치에서 이 시점에 들어와야 되고 그것 때문에 지방선거나 보선에 연결돼서 그 무언가의 선택과 다시 연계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그걸 역순으로 이야기하면 지방선거나 보선에서의 무언가와 움직이기 위한 것으로서 역, 이렇게 거슬러 올라온 것으로 봐도 역으로 또 퍼즐을 맞출 수 있는, 그러니까 이미 어떤 큰 그림 또는 큰 정치, 국가, 운영, 대선 이런 정치라기보다는 어떤 정치적인 본인의 생존을 중심으로 해서
아.
근데 옛날 정동영 의원이나 손학규 의원의 행보랑 크게 안 달라요.
판을 보는.
맞아요. 똑같아요.
모든 선거에 다 도전하고 어, 어.
아, 제가 그러니까 제가 좀 전에 이제 누구 얘기를 하려면 사실 이제 이인제 의원 같은 경우부터 시작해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경우에 따라 작은 전투에서 작은 승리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꼭 그렇게 될 거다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런데 그렇게 되면 큰 정치의 축에서는 벗어나게 되는 거죠. 멀어지게 되는 거죠.
큰 정치 못하는 거고요. 예, 짜, 그렇지.
짜잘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고, 안철수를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당대표 출마가 어떤 느낌이냐면은 왜 그 한복 같은 데 보면 쪽빛으로 정말 이렇게 염색을 잘 해가지고 예쁜 천 있잖아요. 그게 한 오 년 전에 안철수였다면 지금은 완전히 색이 바래가지고 그냥 원래 있던 광목 색깔만 남은 그런 느낌.
어머, 비교를 해도 광목이 얼마나
<laughs> 말코들이 잡을 줄 알았어.
포목집 가게
포목집 딸입니다. 저기
<laughs> 진짜 그러네.
광목 기분 나빠요.
듣는 듣는 광목 기분 나빠요.
그러지 마세요.
어쨌건 그 원래 색깔 그 푸르스름한 그 예쁜 색깔이 아예 없어진 그런 느낌. 새정치라는 게 없고 천정배나 정동영 두 후보 입장에서는 이제 고만고만하게 그 작은 당에 이제 예전에 한때는 또 여당의 대표였던 사람들 아니에요.
지금 국민의당에 가 있는 분들이 대부분 대선의 꿈을 꾸다가 당내 경선에선 도저히 돌파를 못하겠으니까 당을 깨고 나가가지고 집을 지었는데 이제 그 집을 지어놓고 보니까 대선 후보의 반열에 올랐던 사람들이 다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지금 손학규 전 대표, 그다음에 정동영 의원, 천정배 의원, 어, 그다음에 박주선, 박주선 의원.
아. 박지원 뭐
그 박지원 의원은 대선까지는 아니었죠.
아, 어.
그분은 꿈이 당대표였으니까 실현했잖아요.
금이 당대표. 어.
이제 다음번에 또 나오겠죠. 박지원 대표는 안철수 당대표 후임으로. 음.
근데 이제 이런 분석이 있어요. 지금 안철수도 바보가 아닌 이상 당이 저렇게 반발할 거라는 거 알 텐데 왜 저럴까?
아니요, 반발이 이렇게 나올지, 이렇게 세지 못해, 셀 거라고 예상은 못했죠.
예상을 전혀 어느 정도 했을 거라고 보고요. 어.
왜냐하면 백칠 명 위원장이 지지선언을 했다고 했으니까 그렇게 보면 몇 명 안 되죠.
어.
반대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이 반대를 몰랐다면 정치인으로서 가치는 저는 없다고 봐요. 그 정도의 그림을 못 본다면. 근데 문제는 이제 이런 해석들이 있어요. 뭐 요즘에 나오는 그 새로운 주의가 하나 나오는데 극중주의? 그러니까 제삼 당으로서 진보와 보수 사이에 있는 중도를 확 잡아야 된다. 뭐 이미 그, 그 물도 건너갔다고 저는 보는데 근데 그렇다 보니까 지금 국민의당이 사실상의 이제 분당 형태로 가는 거 아니냐. 분명히 이 경선 과정에서 당장은 깨지지 않더라도 굉장히 많은 그 서로 간의 갈등이 노출되다 보면 도저히 같이 못 있겠다 하면 이제 실제로 안철수는 호남의 기대기보다는 오히려 바른정당과의 연대 또는 통합 이런 걸 생각하는 게 아니냐는 분석이 있습니다. 두 분 생각은 어떠세요?
저는 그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어.
심리적으로는. 그러니까 뭐 극중주의 무슨 radical 저걸 어떻게 해야 되나? Centrism? Centrism? 뭐라고 돼 있죠? 근데 하여간 센터 뭔, 뭔즘, 음, radical. 저거는 뭐 그 전부터 나왔던 얘기고요. 제삼의 길 얘기하면서. 그런데 지금 이미 심리적으로 안철수와 정동영, 천정배 등 다른 지금 주자들, 뭐 심지어 예를 들어 뭐 김한길 전 대표가 뛴다 하더라도 저게 어찌 보면 이제 지역 기반으로서의 호남과 수도권, 그리고 저것이 이제 지방선거를 어떻게 치를 것이냐 하는 것과도 관련돼 있고, 아마 안 대표 입장에서는, 안 전 대표 입장에서는 지난 대선 과정에서 본인의 스탠스가 이렇게 딱 한쪽으로 정리가 안 된 것도 어찌 보면 자기가 호남에 기반해서 국민의당을 창당했는데 그 부분과의 관계를 정리하지 못하면서 어찌 보면 자기 색깔이 불분명해서 그렇게 됐다라고 주관적으로는 분석하고 판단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오히려 자기의 정치적 지역구라든가 출신, 이 정치적 기반이 지금 일단 서울에 있기도 하고 해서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경우에 따라서는 호남 출신 주자들과의 갈등 내지는 반발을 염두에 두고 오히려 그 과정에서 경우에 따라서는 약간 기존의 호남이 대변하고 있던 전통적인 어떤 친민주당적 성향 내지는 어떤 햇볕 정책과의 친화성 이런 부분과 차별화를 하는 쪽으로 오히려 가는 것을 감내하고 감수하고 선택하는 쪽으로 갈 가능성이 있어서 어, 마치 한때 그 저 여당에 있다가 새천년민주당에 몸담았다가 떠났던 이인제 의원이 그 뒤에 굉장히 극보수화의 길을 가잖아요. 어떻게 원래 본래 색깔을 더 드러내는 것으로 본래 색깔을 드러내는 식으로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고, 저것은 그렇게 되면 지방선거 때의 선택도 어떻게 될 것인가를 지금 보여주는 하나의 단초도 될 수 있고, 작은 일이긴 하지만 저것이 뭐 누가 이길 거냐 말 거냐를 떠나서 승패를 떠나서 심리적인 또는 그 원래 저 국민의당 자체가 정체성이 불분명한 상태에서 출발한 정당이어서 그 정체성의 지지 기반에 있어서 돌이키기 어려운 이제 어떤 갈등 관계
본색을 드러낸 거죠. 네, 네, 예, 예.
어.
내지는 심리적 분리 관계, 어, 분리 상태, 절단 상태로 들어가는 신호탄 아닌가. 저는 그거는 이제 벗어나기 좀 어렵다. 그리고 그 이후에 안철수 전 대표의 행보는 전에보다 훨씬 더, 더 우향우할 가능성이 높은 거 아닌가.
어.
저는 그렇게 보이는데요.
그 저는 그 안철수 씨의 그 보는 안목 없음 이런 느낌 플러스에다가 뭐가 있냐면은 아니면 안 돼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이제 안철수 당이라는 것이 자기를 중심으로 내가 사실상 만들었다 뭐 전에 그런 표현했잖아요. 뭐 네, 네 번째 아들 이런 식으로.
네 번째 아들.
그러니까 안철수 입장에서는 잠시라도 그 자리를 비워두는 게 불안해 죽겠는데 당내에 있는 구성원들은 사실 자기 눈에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천정배 정동영만 해도 정치적으로 안철수보다 훨씬 나은 사람들이거든요. 뭐 당장 밖에 나가 있는 사람들이지만 근데 안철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런 사람들 자체가 전혀 안중에 안 보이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마치 안내 보듯이 국민의당을 보고 있으니까 잠깐 내가 자리를 비우면 마치 국민의당이 국민적으로 소외된다고 착각하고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지금 현재는 안철수가 당에서 얼굴을 보이지 않아야 그나마 지지율이 오를까 말까 한 분위기인데도 불구하고 모르는 거죠.
지지율이 좀 오르겠죠. 안철수가 등판하면.
등판하면 어.
네. 근데 아까 이제 김동수 악재가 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 광수.
김광수, 어, 어, 어. 김동수 누구요? <laughs>
제 친구예요. <laughs>
밝히세요.
미안해. 미안해. <laughs>
<laughs> 미안해, 동시야? <laughs>
아, 저번에 정말 몇 주 만에 내가 안경환과 최경환을 갚았다.
근데 어쨌든 최근에 갤럽의 여론조사에 보면 바른정당하고 자유한국당이 거의 붙었죠.
예.
십일 퍼센트와 십 퍼센트로 가고, 그다음에 정의당하고 국민의당이 거의 오, 육 이렇게 됐고, 저희 민주당이 조금 추미애 대표가 휴가 가는 관계로 이렇게 지지율이 조금 떨어졌더라고요.
거기도 박스권이더만요.
근데 박스권인데, 예.
사십오에서 오십 박스권. 어.
근데 이제 안철수 대표가 떨어지는 일은 없겠죠. 그 결선 투표 도입에 대해서 지금 강력히 반대하고 있다고, 원래 결선 투표 도입에 가장 앞장섰던 분이 지금 결선 투표 안 된다 <laughs> 그러고, 그러고 있는데, 어쨌든 팔 일까지 이제 동교동 어르신들이 이제 출당
그 잘 모르겠어요. 예.
출당.
시킨다 이제 이렇게 지금 배수의 진을 치고 있는 거고, 근데 이제 안철수 전 후보는 이제 설득하겠다. 이제 의원들도 설득하고 왜 이 시기에 해야지만 되는지에 대해서 고난의 길을 가겠다 이제 이런 거잖아요. 근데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일시적으로는 조금 오르겠죠.
어.
안철수 후보의 등판이 그나마 대선 후보가 이제 저쪽 자유당의 홍준표가 됐던 시기에 반짝 올라갔다가 다시 이제 십 퍼센트를 면치 못하고 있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음.
자신과 상관없는 길로 어쨌든 이것이 이제 다시 갈라져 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한다고 봤기 때문에 본인으로서는 지금 빠지면 영원히 돌아올 길이 없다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보니까 이번 이제 전대 룰 자체가 대표에게 권한이 강화된 거잖아요. 그 전에는 창업주로서의 안철수라는 힘을 가지고 끌고 왔지만 이제는 새로운 제도로서의 대표가 힘을 실게 되면 거기서 빠졌을 경우에 이제 완전히 소위 프로 정치인들의 세계에서 자기는 살아남을 길이 없게 되는. 그래서 아마 조금 더 나아간 얘기지만 이 선택은 그 다음에 지방선거나 보궐선거에서의 무언가의 선택과 연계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나 저는 이렇게 봅니다.
보궐선거에 출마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방선거에 뭐 서울시장으로 도전하기에는 가능성이 희박하고
글쎄 왜 출마를 할까? 언론이나 일반인의 시각에서는 좀 이해가 안 된다고 보는 시각이 많은 거 아니에요? 한마디로 딱 안철수 대표의 입장에서 본다면 어, 이런 표현을 쓰는 건 조금 어떨지 모르겠어요. 살려고?
어.
이게 정치에 뭐 명분의 정치도 있고 이상의 정치도 있고 어떤 멋의 정치도 있고 그런데 이번에는 생존의 정치 아닌가. 이번에 나서지 않으면 정치적인 재기의 공간 또는 움직일 수 있는 여지가 완전히 문이 닫힐 수 있다고 보는 것이 작동한 거 아닌가 싶어요.
아. 음.
그러니까 다른 경우에 정치인들이 이렇게 뒤로 물러나 있다가 다시 등장하는 경우가 있고 또 그렇게 해서 다시 찾게 되는 <clears throat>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 되기가 좀 어렵다고 볼 수 있는 본인 나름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아마 그런 생각을 했을 가능성이 높.
어찌됐건 그 안철수 전 대표의 당대표 출마, 요거는 정말 명분 없는 행위였던 건 맞는데 일단 두 분은 그것부터 한번 정리하고 가보실까요? 안철수 씨는 왜 출마를 했을까요?
가볍게 순간 딱 떠오르는 생각이 하나 있었는데요.
예. 예.
예전에 그 모 정치인이 선언만 하면은 북한에서 이렇게 뭐 미사일을 쏜다거나 뭐 실험을 한다거나 그래가지고
예. 서, 손학규. 어, 어.
손 대표? 예.
굉장히 좀 난망한 상황이 연출이 됐었잖아요.
예.
그 후계자가 안철수 대표인 것 같아요.
그렇죠, 뭐 거의.
아니, 그게 아니라 뭐 그 선언한 날 무슨 일이 있었다 이거겠죠.
아니, 선언을 하고 나서 이틀 만에 김광수 의원 사건 터졌잖아요.
예.
뭐죠? <laughs> 아니지, 그 국민의당 전체적으로 보면 좋은 거지 뭐.
인지도가 올라가서?
김광수 잘라내면 그게 뭐 꼬리자리 하는 거지. 그리고 대가리들끼리 싸우는 거 못 치고. <laughs>
아니, 그, 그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 이게 김광수 의원 사건이 굉장히 안철수 대표에게는 악재 같아요.
어쩌면 아, 그렇겠죠.
왜냐하면 국민의당의 도덕성이 훼손되는 거잖아요. 뭐 리베이트 사건이 있었죠.
음.
대통령 선거 때 정치공작 사건이 있었죠.
거기에 이런 치명적인 정치인의 부도덕한 일이 발생했잖아요. 그럼 공당으로서의 심대한 문제가 발생했고, 근데 이제 당대표로서의 전국 정당화를 꾀야겠다라는 목표를 세웠는데, 그러기 전에 이 당에 대한 존망, 무슨 당이 이래, 이런 생각을 갖게 만들기 때문에 지금도 오 퍼센트대인데 이 일로 인해서 저는 더 지지율이 낮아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 와중에 이제 안철수 당대표가 여러 난제들을 이제 뚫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에 직면해 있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당이라는 틀 자체가 일정하게 존속을 하고 전반적인 대통령 선거 환경이 오 년 후에 또 동일한 형태로 작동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되면 내가 어떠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다시 한번 국민의 그래서 잠깐 좀 이렇게 뒤에 물러나 있다가 어, 어떻게 하고 있지? 라는 것 속에서 관심과 기대가 다시 살아나서 이렇게 복귀하는 그런 걸 생각할 수 있는데 당 자체가 일단 계속 존립할지가 알 수가 없고 또 본인이 지금 빠지가 없는 상태고 게다가 내년 지방선거와 연계되어서 지금 개헌이 논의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정치 환경을 바꿔버릴 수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그러니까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어쨌거나 지금 국민의당에서의 상당 부분이 자신의 그러니까 처음에는 안철수 당으로 출발한 거지만